담유입니다. 담유는 여기 위에 견갑골 삼각형 모양의 뼈가 있거든요. 이 뼈를 이렇게 쭉 타고 내려가시다 보면은 딱 끝나는 지점이 느껴집니다. 여기, 여기가 꼭지점이죠. 여기, 여기 하나 점, 여기 하나 점, 그리고 여기 하나 점. 그래서 삼각형이거든요. 이 꼭지점에서 쭉 따라 내려오시면 여기가 쏙 들어가는 데가 있습니다. 그 다음 거기서 한 칸 더 내려, 여기가 이제 칠 번이고요. 한 칸 더 내려가면 팔 번, 한 칸 더 내려가면 구 번, 그리고 한 칸 더 내려가면 십 번입니다. 십 번의 양쪽 끝, 어, 양쪽에 그 근육에 보시면요, 제일 높은 지점이 있고요. 거기서 살짝 안으로 들어간 지점, 근육에서 여기 양쪽 근육에서 제일 높은 데에서 살짝 안으로 디-, 들어간 지점, 여기가 바로 담유입니다.